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연우TV예요.
<laughs> 오늘은 다현이 연우한테 아이고 질문과 답변 시간 가질 건데 어때요?
재밌어요.
재밌어요. 다현이는 몇 살이에요?
7살.
7살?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해요?
계란이랑 사탕이랑
네. 네.
몰라요. 몰라요.
다현이 혹시 꿈이 있어요?
꿈 있어요.
꿈이 뭐예요?
간호사랑
네.
의사.
의사. 진짜로.
치과 의사.
와. 의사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.
이제 내 친구들이 아픈 사람들 치료해주고.
와.
좋아하는 사탕을 줄 거예요.
박수. 연우, 누나한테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?
가제. 가제.
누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?
가제.
가재가 뭐야?
이밖에 못해요.
가재가 뭐예요?
가재.
우리 연우한테 질문 한번 해볼까?
가재.
<laughs> 연우 몇 살이에요?
9살. <laughs> 5살인데. 10살. 그럼 또 뭐 해볼까?
꿈이 뭐예요?
멧돼지.
멧돼지가 꿈이에요. 우와, 멧돼지에서 뭐 할 거예요?
멧돼지에서 모든 거 다 먹을 거예요.
그럼 음식 좋아하는 거 뭐예요? 무슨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요새? 요새?
가재, 가재.
요새?
자,
우리 가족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?
엄마.
엄마가 제일 좋아요? 아,
그 다음에
연우는 우리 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?
가.
다현이 요새 어린이집에서 뭐 배워요?
선생님 휴가여가지고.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고.
고,
그냥 놀기만 했어?
이제 끝났어요, 다연우 TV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사랑해요. 맞아, 빨리. 이제 다연우TV 끝났어요.
재밌어요, 재미없어요?
재밌어요.
잡아라. 오. 와, 잽싸네, 날쌔네. 도둑 잡아라. 도둑 잡아라. 잡았어?
얼음 아닌데.
도둑. 잡힌 소감이 어때요?
좋아요. <laughs>
우리 밥 마실 나왔어요.
우리 밥 마시 나왔어요.
안녕, 다현 연우야. 지금 깜깜한 밤 9시예요.
안녕, 아빠. 엄마도 안녕.
아무도 없어서 마스크를 뺐답니다.
9시에 나와본 적은 처음.
안녕, 다현아.
처음.
연우도 안녕.
누나, 근데 저게 불이 꺼졌네. 저기 뒤쪽은 불이 켜져 있는데 저기는 꺼졌는데.
귀신 있는 거 아니야? <gasps> 귀신이 나타나면 연우가 무찔러 준다 했지? 지켜준다고 했지?
저기에서 문을 열고 나타나네.
아, 문을 열면 어떻게 지켜줄 건데? 아, 고마워.
엄마 우리 저기 불 켜 있는 방 한번 보자.
어디? 그렇게 다현이 연우는 떠났습니다.